살며시 골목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골목숨 살리기 프로젝트 살그래 골목길. 계절을 한껏 뽐내고 있는 여러 산봉과 경호강이 한 품으로 안아준 산청군 생초면 대포마을. 자연의 소중함을 알고 전통을 간직한 골목길은 어떤 숨을 쉬고 있을까?
대포마을 입구에서부터 멋스럽게 자리한 한계정을 보니 오늘의 골목길이 어떨지 기대됩니다. 어떤 화려한 인테리어보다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을 배경으로 숨쉬는 대포의 골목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남강의 상류부로 가장 아름다운 구간이라 일컫는 경호강이 마을을 가로지르는 대포. 대포의 골목길은 집을 중심으로 한 길과 강변길로 나눠볼 수 있는데 기암괴석과 푸른 강물의 이야기를 듣노라면 어느새 산책로 끝에다 멋진 풍광을 안겨준다.
맑고 빛나는 경호강 중에서도 대포 주변은 은어와 수달도 찾아올 만큼 깨끗해 계속해서 강을 바라보게 만듭니다. 누구나 쉽게 지나다닐 수 있도록 경호강 수변길이 길게 뻗어져 있는 대포마을. 이곳에서는 조금 느릿하게 걸어도 될 것 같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아무 말 없이 오로지 자연의 소리만 들으며 수변길을 따라가다 보면 머무르고 가라 손짓하는 또 하나의 마음을 만나게 된다.
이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리 마을 대포마을 참 좋지요. 경호강물이 굽이굽이 칠 때마다 천석군이 나오고 우리 마을도 천석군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참 좋지요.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내가 천문지 태어나서부터 여기 사는 고향이에요. 여기 이름이 맹지로 대포 마을입니다. 마을의 박사문이 지금 현재 26명입니다. 판사, 검사, PD, 꽉 찼습니다. <laughs> 잘 모르겠지만은 이 동네가 명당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오이정이 어떤 곳인가요?
아, 오이정은 여기서 보시면은 비가 지금 9개가 서가 있을 겁니다. 5개 파가 여기서 갈라져 나오는 데가 여기 바로 오이정이라고 합니다.
민안부 선생의 13대 후손인 민수 선생의 다섯 아들이 세운 오이정은 오늘의 자리로 새롭게 세웠다고 한다. 이렇듯 대포마을은 역사를 소중히 생각하고 지키려는 마음들을 골목길에서 자주 발견할 수 있다.
마치 마중을 나온 손님처럼 은행나무가 인사를 하는 것 같아서 발걸음을 멈추게 됩니다. 걸으면서 보던 골목길을 이렇게 머물러서 바라보니 더 궁금해지는데요. 단단하고 웅장한 담장이 눈에 들어온 저 집에서 어머니가 손짓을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처망제, 선조를 생각한다는 현판에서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곳의 의미를 알 수 있다. 그 역사를 보존하려는 민안부 선생의 후손들이 이찬현 어머님의 손을 빌려 지켜나가고 있다.
이 집이 이곳에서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예.
소개 좀 해주세요.
옛날에 초가집 또 제일 부자로 산 사람 개화집인데 이제 새로 짐수로 강에 돌 이것도 뭐 차도 없고 경비로 <laughs> 끌어다가 임금이 많이 되어갖고 이 도로를 만들고, 이 골목길은 애나 물통 하나 이고 땡길 정도 된데 뭐 세상이 좋아지니까 뭐 버스로 들어오고 좋아졌어요. 90에 할머니가 계셨는데 허리를 다쳐갖고 병원에 가고 각종에 사람이 없어서 제가 오게 됐어요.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니 날로 가지 마라 해요. 이거 집이라 지키고 계시라고.
어머니만의 골목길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가요?
예, 추억 있지요. 세미는 저 또랑가에 있고 물똥은 요래서 이고 이 동네 뭐 세면 안 할 때는 흑기 이 동네는 지득해라요.
네네.
미끄러워갖고 양발 벗고 물똥 이고 막 발발발 기고 집에 물 여다 먹고 그랬어요.
어머니, 저 지붕을 보니까 여기가 돌집이에요, 나무집이에요?
돌.
돌로, 아.
예, 돌. 천장에까지 나무라고는 하기 안 되고 완전 돌이라요. 위에가 엄청 높고 함께 방에 더워서 들어가면은 막 시원해요. 겨울엔 따시고. 저 강에요, 강에. 요새는 차가 있지만 옛날에는 니아까 걸음을 끄다가 세면 한번 놓고 또 돌 한번 싸고 그래 했어요. 그때 비해도 강에 돌 주다 해렇게 않고 요새는 강에 돌로 먼저 올라오거든. 요새 같으면 하기 좀 어렵지.
명절이나 제사를 제외하고는 공개하지 않는 선조를 모시는 방이 살그래 골목길에 특별히 그 빗장이 열렸다. 선조와 후손의 생각하는 마음이 그대로 담겨있는 곳이다.
뭐 어른들 말 듣기로는 높은 사람이 한 50명 났다 사태에 여기 좋지 이제 죽을 때까지 있는 기지 뭐. <laughs>
온 정성을 쏟아 전통을 지켜내는 일은 후손을 생각하는 선대의 마음과 그것을 지키려는 후손의 마음이 맞닿아야 하는 기적 같은 것이다.
선대가 걸었던 그 길을 생각하고 기억하면서 오늘을 뜻깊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후손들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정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조용한 가운데 빠르게 변해가지만 그들의 정신을 똑바로 잡는 길, 이찬현 어머님의 골목길이다. 끝신개, 뒷비릿 등 옛 지명과 명칭이 아직도 골목길 곳곳에서 살아 숨쉬는 대포마을.
골목길을 찬찬히 걷다 보니 만나는 식물 하나하나의 이름이 궁금하고 호기심이 생깁니다. 이건 양파 아닐까요?
친환경 재배단지로 지정된 대포의 골목길은 제철의 풍요로움을 얻으려 오늘도 분주하다.
아버님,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오십니까? 예.
네, 두 분이 되게 금슬이 좋아 보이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맞나요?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잡초 매기 때문에, 양파 때문에 잡초 매니라고 바빠요.
예, 죽으면 된다, 이거 죽으면. 요네. 자.
<laughs>
무뚝뚝하시죠?
무뚝뚝하진 않습니다. 자상하십니다. 키도 크고 인물도 좋고 <laughs> 자상하고 그렇습니다.
내가 뭐, 이 크네,
<laughs>
뽀뽀해 주십니까?
아, 뭐, 발도 없다, 바빠서.
오늘 고생하는데 뽀뽀 한번 해주실랍니까?
아,
하겠습니다.
뽀뽀 보지. 보지. 이거라, 가만히 있기라. 자, 저기로, 차로 본다, 지금 차로.
고래도 안 돼요.
가만히 있어, 근데.
고래.
와. <laughs>
그러면 어머니 시집을 몇 살에 오시는?
저 23살에 왔습니다.
턱리 사태, 턱리.
사평, 평리 사평입니다.
어머니 이 마을 오시니까 어떠세요? 좋으세요?
이 마을 경치도 좋고 물도 좋고 좋습니다. 동네는.
이 마을에서 어렸을 때 골목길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가요?
아, 예, 그렇지. 옛날엔 길이 다 좁았어. 내가도 못 가고 다녔는데. 그래 되는데 지금은 이제 차가 팡팡 들어가니까 동네마다. 그거 하나 좋고, 그렇습니다.
지금 아버님, 어머니 3대가 같이 산다고 한 집에서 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예. 아, 며느리 지금 직장 다니니까요. 애기 봐줄 사람이 없어서 제가 집에서 살림도 살고 애기도 봐주고 그럽니다.
손도 서있는데.
아들 손자만 서일하게. <laughs> 2살 터울, 초등학교 1학년 유치원, 이제 어린이집에 가고 합니다. 아이고 힘들지요. 힘들어도 서로
아유, 집이 막 날아갈라 한다.
이제 <laughs> 애기들이 요새 안 합니다.
<laughs>
<laughs> 일요일 토요일 되면 자전거 타고 사방 골목길에 놀러 다니고 좋아합니다.
여기,
동네 아줌마들이 애기들 무척 사랑해요. 애기들이 동네 우리 집에 애기들 뿐이니까요. 동네 대인기입니다. <laughs>
손주 셋이 나중에 커서 뭐가 되면 좋겠습니까?
이제 박수 안 시키고 많은 게, 안 돼, 훌륭한.
훌륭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손주들이 있으니까 기름 떼봐야 방 안 따시고 이 화목 나무 보일러로 떼니까 애들도 따시기 자고 방이 따시니까 좋습니다. 아이고 나무 아니라고 고생이 많습니다.
아유, 뭐,
<laughs> 아, 손주도 좋고 신랑도 좋고 다 좋습니다.
최고다. <laughs> 이제
8살 먹는 민지연, 몸 건강하게 잘 크고 건강하게 잘 놀기 바란다.
두 채, 두 채,
둘째 민성준, 몸 건강히 잘 뛰놀고 건강하게 잘 커주기 바란다.
세 채.
막내 민성현, 몸 건강히 잘 놀고 몸 건강하게 잘 크도록. <laughs>
자식과 손자들의 사랑이 남다른 민영복 홍경자 부부의 골목길. 담장과 어깨를 나란히 한 장작더미에도 가족을 향한 아버지의 입김이 서려 있다.
와, 장작더미가 마치 한 편의 작품처럼 쌓여 있어요.
아우, 예,
보일러 요즘 안 떼세요? 다 장작으로 하시는 거예요?
예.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거 뭐, 때려 안 되고 뭐, 한번 찍어보지 뭐. 이거 뭐지, 야, 그런 게 나와.
우와.
거기, 양을 이거 뭐지, 양 저거 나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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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님, 다 펴시겠네요, 이거.
으이씨, 뭐 이러노?
와. 와.
쇠나무, 야무. 이야.
아버님, 저도 한번 해볼 수 있을까요?
예, 예.
아버님, 근데 여기가 마당 같아요.
그냥 마당이래.
예, 여기가 마당인가요?
예. 어따.
어우, 씨, 장작 패는 게 보기보다 쉽지가 않네요.
나무가 웃어서 안 되겠네.
장작더미에서 느껴지는 따뜻한 기운이 아버님의 정성이었네요.
예, 고맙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땅을 일구고 장작을 만들고 과거에도 지금도 모든 것들이 가족을 향했다. 그때마다 골목길은 그들의 등을 밀어주며 힘을 내라 다독여줘 지쳐도 부지런해질 수 있었다. 강의 골목길에서 바라본 대포의 길은 자연이 선택한 마을답게 친숙하다. 집집마다 모양새도 다르고 드나드는 출입문도 다르지만 익숙한 골목길에 맞닿아 있어 하나의 마음인 듯 자연스럽다. 살며시 골목이 들려주는 이야기에 귀 기울이다. 골목숨 살리기 프로젝트 살그래 골목기.